네, 안녕하세요. 스푼Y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데요. 오랜만에 방송 찍는 겸으로 오늘은 바로 중국에 있는 오버워치 따단. 그러면 일단 저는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이아를 삼십 개나 얻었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게임에 진입해 가겠습니다. 추추추추추 출발! 아, 요, 그리고 여기에 중국산이어서 별로 재미, 별로 잔인하진 않은데 재밌어요. 아! 그럼 전 이걸로 하죠. 아, 덤비라, 이 자식들아. 뛰어! 잘 있어잉. 징.
加速加速加速！音乐是我最强大的武器。
맥크리로 바꿉니다. 하, 총조진 레이사. 우리가 차지하겠다. 다 나가라. 빵, 어. 난 이렇다면 어쩔 수 없다. 방어력 좀 솔저간다. 아, 솔저간다. 팅팅. 어. 와, 쟤는 좋겠다. 어. 뿅. 어. 저는 그러면 솔저 갑니다. 우리 솔저야, 잘하자잉. 있냐? 오, 야. 아니, 이런.
방어력 좋으니. 팅, 빵. 나. 링거 링거 조용히 조용히. 드디어 됐군. 내가 이 캐릭터를 진짜 좋아하는 이유는 단순 하나다. 날 수 있다는 거다. 근데 들키기 발각된다. 그러면 나는 언젠간 그렇지. 채워줘라. 허. 티딩.
能量解锁。
팅. 어. 역시.
和平就在眼前。
가자, 우리 친구야. 탱펑 빙땅 뽕 띵빵 똥 빙 빵빵 빙땅 뽕 빙빵 뽕 빙 뽕 빵 뽕 빙 뿡 빵. 하냐 하냐
需要治疗。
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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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그냥 내려가면
维护和平。
충주진이 발사.
能量解锁。
팅. 넘기 허. 잡넘기랑 똑같은 것입니다.
能量解锁。
오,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진짜요. 아니 왜 이 정도로 주냐고.
能量解锁。
씨? 아니 니가 발각되긴 좋은데 이 아, 나 진짜 이
和平就在眼前。
그,
能量解锁。
오케이. 에, 내가 먼저 갈 거야.
能量解锁。
어, 일단은 스나이퍼가 여기
能量解锁。
조심하도록. 이 맥크리 여기다. 그럼 나도 맥크리를 쓸 수밖에 없다.
维护和平即是我的使命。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런 모든 캐릭터가 거의 다 있진 않은데, 음, 새로운 캐가 요거하고 요, 요거하고 요거 여기 생겼어요. 아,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있는 캐릭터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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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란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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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두 개, 그 다음, 요거. 자, 그럼 저는 이상을 마치겠습니다. 여태까지 스푼아이 스, 스푼 Y였고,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바이, 굿바이야. 안녕!